응원할게. 꼭 우승하길 바래. 안녕, 안녕, 안녕.
1, 2, 1, 2, 3, 4.
캬, 공기가 달라, 공기가. 우리 이번에 무조건 우승 각인데?
그렇지. 뒤에서 실룩대는 애가 없으니까 나도 더 빨라진 것 같아.
진짜 최고네. 진작 좀 떨어졌으면 좋았을 것을. 야, 눈. 근데 너 왜 그래? 무슨 문제 있어?
어? 그니까 나도 왜 그런가 모르겠는데 갑자기 내가 퉁퉁 붓고 얼굴색도 이상해 불어야.
뭐라고? 이리 와봐. 마사지로 내가 붓기를 좀 빼볼게. 어? 당장 내일이 대회인데.
어? 왜 이러지? 그러고 보니 나도 걸음이 이상해. 신발도 안 들어갈 만큼 내가 통통 부었잖아. 우리 몸에 안 좋은 가스가 찬 것 같은데?
야, 입! 네가 트림으로 가스를 배출해봐봐. 얼른.
아우, 만두 냄새 실화냐?
한 번 더! 한 번 더!
야, 트림에도 한계가 있지. 내가 무슨 똥꼰지 아니?
똥꼬!
맞아, 똥꼬야, 똥꼬. 똥꼬를 찾아 다시 데려오자. 어, 저기 있다.
똥꼬야! 도와줘! 똥꼬야!
왜 이래? 니들이 나 싫어했잖아. 그리고 그쪽은 잤지 마. 냄새 날 거야.
무슨 냄새? 아무 냄새도 안 나는걸?
미안해. 사실 아까부터 배에 가스가 찼었거든. 꾹 참고 있었어. 아, 잠깐만. 어, 안 되겠다. 이건 방귀가 아니라 아무래도 큰 놈 같은데? 어서, 어서 화장실로 가야겠어. 봐라, 봐라, 앞장서 주겠니?
당연하지. 똥꼬가 말하면 인정이지.
손아, 그리고 내가 나를 깨끗하게 닦아줘.
오케이. 맡겨만 주라고.
이봐, 내가 하나, 둘, 셋 하면 소리 질러줘. 알겠지?
자, 두 발 반드시 하고.
바지를 내리고.
자, 이제 모두 긴장하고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응아! 응아!
한 번 더.
아! 야호!
살았다!
살았다! 우리가 해냈다!
미안해, 똥꼬야. 입만 살아가지고 먹기나 할 줄 알고 네가 그동안 뒤에서 힘써주는 줄 몰랐어.
나도 미안해. 너랑 가장 가까이 있었는데 싫어해서 미안. 사실 나도 너를 만날 때마다 비누로 씻어서 더욱 건강해졌었는데 앞으로는 내가 더욱 잘할게.
휴, 똥꼬 덕분에 내가 이렇게 탄탄하고 쭉 뻗은 기럭지를 가질 수 있었네. 똥꼬야, 앞으로 큰일 볼 때 말만 해라. 내가 앞장설 테니까. 오케이?
오케이.
그러고 본께 최준호 선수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
우리 모두였네.
그 일이 있은 후 각 몸의 지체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모두가 힘을 다해 살아갔답니다. 몸에서 어느 한 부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소중하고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죠. 우리 친구들도 어떤 친구는 뛰어나고 어떤 친구는 부족해 보인다고 느낀 적은 없나요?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모두 독특하고 특별한 존재랍니다. 나와 다름을 인정해주고 서로 특별함을 인정하고 사랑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래요. 그럼 모두 안녕!
안녕!